안녕하세요, 진박사입니다. 오늘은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살림 꿀템들을 소개할게요. 가성비 좋은 제품들로 준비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. 자, 이제 시작해볼게요. 집에서 설거지하고 나면 수세미 놓는 위치가 참 애매한데요. 물기 빼고 마르면 제자리에 놓고 하는 게 저같이 게으른 사람에게는 귀찮은 일이었는데 다이소에서 괜찮은 상품을 하나 발견했어요. 이름하여 다용도 싱크대 걸이. 싱크대 수전에 싱크대 걸이를 걸어주면 됩니다. 모양도 원하는 대로 잡을 수 있어서 수세미, 솔, 비누 등 다양하게 올릴 수 있고 아래에 구멍이 있어서 물기도 알아서 빠지기 때문에 설거지 후 사용한 수세미는 그냥 올려두기만 해도 돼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싱크대 걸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저희 집에서 사용 중인 다이소 주방용품 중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 하나 소개할게요. 바로 싱크대 롤 선반인데요. 집에 식기건조대가 따로 없어서 다이소 싱크롤 선반을 사서 사용 중인데 너무 괜찮더라고요. 일반적인 싱크대 크기에는 거의 다 사용 가능하지만 혹시 모르니 구입 전 사이즈는 꼭 확인하세요. 싱크대에 선반을 설치하면 식기수납 및 채소류 세척 후 물기 제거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요. 싱크대 한쪽에 롤 선반을 설치해주고 설거지한 식기류를 올려주세요. 한 개로 부족할 경우에는 여러 개 구입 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이름대로 롤 선반이어서 사용 후 말아서 보관 가능하기 때문에 보관 시 공간도 절약된답니다. 식기류, 채소류뿐만 아니라 행주나 수세미 건조에도 사용할 수 있고 화분 물빠짐 용도나 뜨거운 음식 잠시 식힐 때 받침으로도 쓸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가성비 좋은 다이소 싱크롤 선반 한번 써보세요. 평소에 라면 자주 먹는 분들 가끔 컵라면은 먹기 싫고 끓여 먹기에는 귀찮은 적 없으셨나요? 그럴 땐 다이소 전자레인지 라면 용기를 사용해보세요. 전자레인지 7분이면 맛있는 라면을 먹을 수 있다는데 제가 직접 사용해볼게요. 맨 먼저 스프를 넣어줍니다. 그 다음 물을 400ml 넣어주세요. 하지만 전 500ml를 넣었는데 나중에 라면이 어떻게 됐는지 결과를 봐주세요. 마지막으로 라면을 반으로 잘라 넣어줍니다. 채소를 넣을 시엔 작게 썰어서 면 위에 올려주면 됩니다. 이제 전자레인지에 7분간 돌려주세요. 전 7분 동안 유튜브 좀 보다 올게요. 다 된 것 같아요. 국물이 좀 많은데 면은 잘 익었어요. 조리 방법대로 물은 꼭 400ml 넣어주세요. 전 국물이 너무 많아서 면만 건져 먹고 그대로 한 개 더 끓여 먹었는데 두 번째가 훨씬 맛있었어요. 맛은 컵라면과 끓인 라면의 딱 중간 맛입니다. 먹어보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. 마지막으로 짧은 먹방 보면서 마무리할게요. 다이소 구경하다가 괜찮은 제품이 있어서 사봤습니다. 신발용 클리너인데 예전에 사용하던 스펀지형 클리너와 다르게 물, 세제 없이 간편하게 닦을 수 있는 티슈형 클리너예요. 가격도 1,000원에 50매가 들어있다니 너무 좋은데요? 제품 특징으론 물과 세제가 없어도 사용 가능한 습식 클리너이며 플레인 원단으로 효과적인 오염 제거가 가능하다고 하네요. 얼룩이나 오염 제거 효과에 정말 좋다니까 제 신발을 직접 닦아보겠습니다. 티슈를 한 장 뽑아서 신발에 있는 얼룩을 닦아줄게요. 와, 얼룩이 바로 지워지는데요. 1,000원으로 이렇게 간편하게 신발을 닦을 수 있다니 가성비 꿀템으로 인정합니다. 가끔 한 번씩만 닦아줘도 신발에 얼룩 없이 깨끗하게 오랫동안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신발용 클리너 꼭 사용해보세요. 평소 운동화 세탁 자주 하시나요? 운동화를 신다 보면 운동화 앞부분이나 midsole 부분이 지저분해지는데 저는 세탁하기 귀찮아서 그냥 신고 다녀요. 그런데 다이소에 스펀지 하나로 운동화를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이 있다고 해서 사왔습니다. 이름하여 운동화 클리너. 스펀지 형태로 세제 없이 물만 묻혀 사용하는 아주 간편한 제품이에요. 운동화나 실내화 합성 고무 부분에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사용 전 꼭 참고하세요. 스펀지는 총 4개가 들어있고 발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. 윗부분은 부직포, 아래는 멜라민 폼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제가 신던 신발인데 midsole 부분이 너무 더러워서 이 스펀지를 이용해서 닦아볼게요. 먼저 스펀지에 물을 묻혀주세요. 스펀지에 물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짜주세요. 그 다음 부직포 부분으로 오염된 부위를 가볍게 닦아주세요. 다음 멜라민 폼 부분으로 한 번 더 닦아주고 건조된 수건이나 물로 씻어내면 끝! 효과는 확실하게 있어요. 클리너 사용한 신발과 사용 안 한 신발의 차이가 눈에 보일 정도니까요. 사용해본 소감으론 운동화 세탁이 제일 좋겠지만 급하게 얼룩 닦아낼 경우에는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아요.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운동화 클리너 추천합니다. 다이소 초인기템 알콜스왑입니다. 예전에 다이소에 가면 알콜스왑이라는 상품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코로나 이후 위생에 더욱 신경을 쓰게 되면서 지금은 저에게 필수템이 되어버렸어요. 외출 후 집에 돌아오면 전 항상 이 알콜스왑으로 핸드폰을 닦아주는데요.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 포장지를 뜯어 바로 사용하면 됩니다. 제 핸드폰 한번 닦아볼게요. 핸드폰 모든 부분을 알콜 스왑으로 구석구석 닦아주면 끝! 폰 하나 닦는데 1분이 채 걸리지 않으니까 매일매일 닦아주는 게 좋아요. 저는 핸드폰뿐만 아니라 자주 사용하는 물건에도 쓰기 때문에 하루에 3, 4장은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저의 소중한 핸드폰을 세균으로부터 지켜냈습니다. 알콜 스왑으로 세균 박멸 성공! 아, 코로나 이후 위생용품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어버렸습니다. 너란 녀석, 이젠 지겹다. 평소에도 사용하고 사무실에도 쓸 휴대용 소독제 하나 샀습니다. 출근하자마자 사무실 셀프 방역 시작! 의자에도 뿌리고 키보드 마우스에도 뿌리고 손잡이에도 뿌리고 핸드폰이나 손길이 많이 닿는 모든 곳에 다 뿌려줄 겁니다. 단 동물에게는 절대 뿌리지 말아주세요. 뿌린 부분은 건조가 되도록 잠시 방치하고 사용하면 되니까 세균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자고요. 집에 있는 싱크대 거름망 배수구 청소하는 거 너무 귀찮지 않으세요? 거름망에 쌓인 음식물을 비워낸다 해도 망 모서리에 껴있는 음식물은 청소하기도 어려운데요. 거름망을 매번 청소하지 않는 방법이 어디 없나 하고 찾다가 다이소에 괜찮은 제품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 그 제품은 바로 신축 배수구망인데요. 다이소에서 1,000원이면 살 수 있는 제품으로 망 사이즈가 여러가지 있기 때문에 집에 있는 싱크대 거름망 사이즈에 맞춰 구입해주세요.
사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. 거름망을 분리해서 깨끗이 씻어주고 배수구망을 안에 씌워주세요. 배수구망이 빠지지 않도록 사이즈를 조절 후 다시 싱크대에 넣어서 평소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. 배수구망에 음식물이 가득 차면 망을 분리한 다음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주세요. 그리고 새 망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. 아, 배수구망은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합니다. 작은 음식물 입자들도 걸러지고 거름망 모서리에 음식물이 끼지 않아서 위생적으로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도 한 번씩 거름망 청소는 해줘야 하지만 예전처럼 자주 해주지 않아도 돼서 최근 산 다이소 제품 중 가장 잘 사용하고 있어요. 다이소 신축 배수구망 추천합니다. 새로 이사한 집 창문 방충망 청소를 위해 다이소에서 방충망 청소솔을 사왔습니다. 밀대처럼 긴 제품으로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청소할 수 있을 만큼 길이도 적당해요. 스크래퍼도 달려있어서 거울이나 욕실에 타일 물기 제거도 가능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촘촘한 솔이 달려있는 부분으로 방충망을 닦아주면 되는데 청소 전 방충망에 물을 충분히 뿌려주세요. 처음에 그냥 솔로 청소했는데 먼지가 집안으로 다 들어와서 먼지 닦느라 더 고생했네요. 아니면 비오는 날 청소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청소할 때 힘을 너무 주면 방충망이 망가질 수도 있으니 살살 밀어주세요. 다 사용한 청소솔은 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건조하여 보관해주면 되는데 걸어서 보관 가능하기 때문에 보관 및 건조할 때도 편리하더라고요. 가격도 2,000원으로 저렴하고 청소도 솔로 가볍게 밀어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. 방충망 청소도 되고 스크래퍼로 물기 제거도 가능한 다이소 방충망 청소솔 추천합니다.